자, 짜잔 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하임이랑 같이 노는 시간. 자, 근데 하임이가 지금 왜 눈을 가리고 있냐면요, 바로 하임이의 생일 선물을 주기 위해서랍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생일 선물은 햅번 이모가 선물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같이 확인을 해볼 겁니다. 준비됐나요?
네네네네네.
자, 그럼 눈 꼭 감고 우 해보세요. 아, 자, 생일 선물을 아빠 가지러 갈 거예요. 눈 뜨면 안 돼요. 눈 그렇게 다 보고 있으면 어떡해? 눈 꼭 감으세요. 절대 뜨면 안 돼요. 우와, 햅번 형수님이 선물해 준 거래요, 여러분들. 하임이 눈 감고 있나요? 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눈 뜨는 거예요. 이제 하나 둘, 잠깐만요. 아, 하나 둘 셋.
유찬이 엄마 선물. 이모 고맙습니다.
이모 고맙습니다.
여기서 애교 발사! 아빠 뜯어줄까? 자, 준비됐나요? 어.
왜 이렇게 안 뜯어져?
아빠 뜯어줄게. 기다려봐. 아! 살 찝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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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찝혔어. 아, 와, 이거 봐봐. 와, 이거 찝혔어요. 피멍 들겠다. 하임아, 짜잔! 이쁜 토끼집이 완성되었어요. 이거 해줘 마라.
해줘.
아빠 알려줄까? 이거 푸는 법?
어.
자, 이거 봐봐. 요거에 있는 거를 풀어주면 돼요. 아, 뭐 이렇게 꽁꽁 다 싸매놨냐? 아이, 모르겠다. 내 스타일대로 해야 되겠다. 아, 하임이 혼자 노니까 심심해? 그럼 아빠랑 상황 역할놀이 할까?
역할놀이가 아니고.
그럼 소꿉놀이 해볼까? 소꿉놀이?
어.
그럼 아빠, 아빠는 고양이 줘.
이거?
응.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꼬꼬예요. 이름이 뭐예요, 하임 씨는?
얘는 얘한테는 엄마야.
엄마? 알았어. 그럼 나는 딸이야? 알았어.
엄마 안녕. 아, 제대로 해줘?
엄마, 안녕.
어? 아, 끼끼 형님 안녕하세요. 어, 어, 어.
아빠 어서.
슈. 랄라랄라라. 어, 어. 랄라랄라라. 왜 요래가 또 물어봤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딱 잡았어. 너 잘못했어, 안 했어?
오, 빠른데. 핫! 오, 잽싸구만. 아, 잡아볼게. 아빠 잡아볼게. 목표물을 포착했다. 아, 놀리네. 너 잡히기만 해봐라 진짜 요롱아. 요롱, 일로와. 요롱, 일로와. 요롱, 일로와.
아니, 아빠한테 가라고. 아빠한테 가라고. 아빠한테 가라고.
요롱이가 나한테 오게 하는 방법이 있어. 잘 봐. 요롱, 일로와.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몬스.
여러분, 여러분.
네. 네.
아빠 고기도 먹어.
응, 고마워. 어. 음, 너무 맛있는데? 음, 덥다. 에어컨 좀. 하면 덥지?
엄마, 나는 안 더워.
홍구 유튜브 하임이 나오는 건 다 챙겨보는데 홍구만 나오는 건 안 본다고요?
저 밖에 가서 먹을게요. 하면 밖에서.
아이, 빨리 와.
그걸 그렇게 대놓고 말씀하시면 진짜 방송 못하니까.
아빠 오지 마.
어? 하임이 먹는 거나 기다려야겠다. 홍구님 나와요. 하임이 보게. 밥 먹는데 누워있지 마세요. 네. 그냥 비키라는 거죠, 네. <clears throat> 아, 뭐라고요? 여러분들 기침 멀리 가서 하라고요? 저 오늘 저한테 다들 왜 그러시는 거예요? 오늘 다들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냐고요? 제가 뭐 잘못했어요? 저 조금 서럽습니다, 여러분들.
출진님이 별풍선 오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애교.
아이고, 형님, 우리 또 오백 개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아, 진짜. 어, 아, 초점이 지금 홍구님한테 가 있어요.
이모 빨리 일로 와.
하임이한테 맞춰주세요.
그래, 일로 오라니까.
냠냠냠.
그래서 제 옛날 썰 들려드릴까요? 하, 옛날에 제가 탑블레이드가 한창 유행이었어요. 어렸을 적에 아홉 살 때였나 그랬었는데.
어, 삐졌다, 삐졌다. 삐졌다, 삐졌다. 발령 간 거 같은데, 저 사람?
아니거든, 나 삐졌거든.
삐졌대요, 여러분. 설마. 아빠 삐졌다는데 어떡하지?
아빠 나랑 같이 놀자.
별풍선 오천 개를 선물했습니다.
뭐?
빨리 일어나, 빨리.
예? 아, 감사합니다, 형님. 하임아, 하나, 둘, 시작. 롤리 롤리 롤리.
랄리랄리랄리.
다 같이 하자. 준비됐나요? 자, 준비됐나요? 아빠 친다. 그러면 아빠 봐봐.
하임아, 아빠 봐봐.
이거 맞나 봐줘.
아빠 잘해, 못해? 어때요, 이모?
하임이가 보여주면 안 돼?